이거 한번 찍어볼 수 있어?
시립도서관이 동영상을
어.
어떻게 여기만 바라보면서 가는 길을.
어, 그냥 뭐 길거리 그냥 아무렇게나. 아, 여기에도 이름이 뭐였지? 그 이현선이라는 여자애가 살았었어.
여긴 아니다, 참고로.
그 여기 왼편에 강토라는 애가 살았어.
내가 다 익숙한 이름들이다. 뭔가 많이 들어봤다.
자주 어울려 다녔지. 어여,
도서관 가는 길 아닌 건 알고 있지?
여기 맞아?
여기 맞아? 어, 그래?
아닌가?
아, 여기로도 갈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나는 이게 잘 안 갔어.
아, 아, 여긴 걸어다니는 길이었어. 맞다, 맞다.
아, 그래.
여기 이쯤 어딘가였나?
아, 친구들이 여기 어디쯤 살았어?
이쯤 어딘가였나?
뒤로 빼봐. 뒤에 차 없지? 천천히 해, 천천히. 여기 어딘가?
어, 여기 어딘가 종민이가 살았던 집이 여긴가?
종민이.
종민이한테 보내줘야겠다.
종민이가 보고 싶다.
누구세요? <laughs> 누구신데요?
<laughs> 어? <laughs> 알면서.
<laughs>
<laughs>
여기 왼쪽이 종민이 살던 데였나? 아, 여기였던 것 같기도 하고.
그래, 그래, 그래. 나, 근데 내가 한번 너랑 같이 가면서 여기 어딘가에서 네 친구 본 적 있는 것 같은데, 그때 네가 나한테 소개해줬던 때 지- 위치가 왼쪽이었던 것 같아.
여기야. 그치, 이쯤 왼쪽.
어, 그래, 그래. 왼쪽이었어.
아, 씨, 오랜만이네. 아, 여기다. 아, 여기야, 여기.
음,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여기 어딘가 보다.
여기. 이 건물이야. 저기 위쪽에 올라가면.
그래, 그래. 그, 저기로도 도서, 그, 갈 수 있지, 도서관.
맞아, 맞아. 걸어서 올라갈 수 있어.
음, 맞아, 맞아.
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도서관 길.
여기가 편법놀이터야.
아,
맞아. 아, 근데, 아니, 그니까 이게, 딱 이게 한 바퀴 도는 그거잖아.
맞아.
나도 여기로 많이 다니긴 했거든? 근데 나는 여기 길보다 저기 길을 더 좋아했어.
여기도 친구 집이었고.
여기, 어, 친구 집을 많이 다녔네.
거의 친구 집 콜렉터였지.
아, 그니까. 아, 근데, 그래, 야, 여기, 여기 진짜 옛날 생각난다.
와, 여기 봐. 아, 여기야, 여기. 저기, 저 하얀 건물 옥상.
그래? 아, 저기 하얀 건물 옥상?
저게 아마도 종민이 집이었던 것 같은데.
그래.
아님 말고.
그래.
<laughs>
<laughs> 아님 말고. 그래, 아, 예, 여기를 내가 좋아하긴 했었지.
저기에서 비비탄 가지고, 비비탄 총 가지고 막 총싸움하고 그랬던 기억.
와, 씨.
여기도 많이 변해버렸어.
오랜만이네. 오랜만이야.
우와. 맞아, 여기 예뻤는데.
그래, 여기가 그 목포의 나름 그 야경도 볼 수 있는.
시립도서관 있고.
이야.
실도서관도 진짜 삐까번쩍하게 변했다. 전에 안 이랬었는데.
아니야, 아직 밤이라 그렇게 보이는 걸 수도 있어. <laughs> 조명 때문에.
그럴 수도. 여기로 내려가면 그 방방이, 트램펄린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 그래, 나는 그 왼쪽 길로 더 가면 있는 그 저기 산, 바위산을 좋아했지.
저기.
어, 근데,
아, 근데 여기가 또 사라졌어.
어, 맞아.
숲을 다 깎아놨어, 깎았어.
아, 그래? 아, 그러네.
원래 여기가 나무 울창하고 그랬는데, 아마도 그, 뭐 확장한다고 하면서 도서관을 확장했나?
아, 맞아, 맞아. 음,
그러면서 깎아버렸던 거.
그게 맞아. 여기 공방이 있었다가 사라졌는데,
여기가 그 트램펄린 있던 곳이지.
그래, 그래.
그 할머니가 컨테이너 같은 데에서 지내시면서 우리한테 그 동전 받고 할머니 물 주세요 하면은 <clears throat> 물컵에 물 주시고 뭐 그러셨는데 어느 순간 한 내가 중학생 때였나?
음, 음.
돌아가셨다는 소문이 들, 들리더라고.
그, 그러면서 방방이 사라졌지.
사라지고.
여기도, 어이구. 별건 아니지만. 그래, 그랬었지.
그랬지.
끌까?
응.